자, 기준 은 뭘까? 오케이. 자, 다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웹소설 카카오 대박의 기준은 뭘까요? 음, 기준은 일단은 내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나비계곡이 생각하는 대박의 기준은 런칭 후 두세 달, 그래서 세 달 후에 십오 위권 안에 머무는 걸, 뭐 한 이십 위권도 괜찮아. 그러니까 십오에서 이십이, 이십 위권 안에 머무는 것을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 이게 대박이니까 런칭 직후는 아니에요. 런칭, 런칭 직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 그러니까 런칭 직후에, 런칭 직후에 이 등을 하건, 한 일 등을 하건 상관없어요. 런칭 후 두, 이 두 개월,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후에 이 십오 위에서 이십 위권 안에, 그러니까 십 위권 안짝도 당연하죠. 그것들을 대박이라고 합니다. 물론 얼풀기도 대박이 맞았고 만귀플도 대박이 맞아요. 이런 기준에서 놓고 보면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여기가 이제 사, 뭐 삼십 위권도 당연히 이제 먹고 살 정, 그 뭐지, 작가 입장에서 당연히 먹고 살 정도 충분히 많은 돈을 벌긴 하지만 제가 말하는 건 대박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건 대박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처음 런칭하는 사람이 이, 삼 개월 후의 미래를 어, 기다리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이제 이, 삼 개월 후에 내가 어떻게 될지 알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하는 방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초동 매출이에요. 이 초동 매출, 이 뭐냐? 런칭 후, 런칭 후 사 일 정도의 기간을 말합니다. 기간 중 가장 높았던 매출, 이거가 초동 매출이에요. 이게 초동 매출이 높으면 높을수록 일반적인 경우는 좀 그거대로 가요. 물론 이거는, 이거는 확실하지 않아. 초동 매출이 낮았다고 해서 잘 된 케이스도 있고, 초동 매출이 높았다고, 높았다가 바로 심연의 밑바닥으로 사라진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게 왜 그러냐? 이벤트 차이가 커요. 예를 들어 월페이지 이렇게 큰 이벤트를 받고 들어오면 무조건 초동 매출이 높아요. 매출이 높습니다. 대신에 한 일에서 이 개월, 막 이, 삼 개월 지나잖아요? 지나면 재미없으면, 재미없으면 바로 순위권에 사라져요.
왜냐면 월페이지 이렇게 바꿔온 거는 일단은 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초동 매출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벤트 차이 때문에 이거를 정확, 이거는 객관적인 지표는 아니에요. 이거는 객관적인 지표는 아니고, 제가 말하는 건, 제가 여기서 말하는 건, 제가 여기서 말하는 건 대부분의 카카오 작품이, 작품이 들어올 때 이벤트, 기본 이벤트라고 부르거든요. 이벤트 뭐냐? 어, 선물함 열다섯 장, 그 다음에 판타지 배너, 배너, 그 다음에 이제 기다리면 무료, 기다리면 무료. 이게, 이거는, 이게 기본 이벤트고, 여기서 플러스 되는 게 리뷰 이벤트. 자, 여기까지. 제가 말하는 거는 여기 기준입니다. 이렇게 들어왔을 때 기준이에요. 어, 이렇게 들어왔을 때 기준이고, 어, 내 기준은 사실, 어, 이 년, 이 년 전쯤 기준이라, 좀 기준이라, 최근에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는지는 모릅니다. 자, 이거가 기준이, 어, 이게 정확하면 그때는 리뷰 이벤트가 아니라 캐시 뽑기였죠? 캐시 뽑기 이거였는데, 이거 이때 이 년 전쯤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번 드릴게요. 자, 우선 평타, 평타라고 할 수 있는 거. 평타 매출. 자, 그러면 평타 매출 뭐냐면 보통 일반적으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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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칭 후 이 일 정도에 보통 최고 매출이 나옵니다. 뭐 여러 변수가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런칭 후 이 일 정도의 최고 매출이 나와요. 평타 매출이 얼마라고 생각하냐요? 평, 평타 일 매출, 평타 일 매출 육백에서 육백에서 구백 사이입니다. 아, 아니야. 육백은 좀 애매한가? 칠백? 아니야. 육백, 육백, 육백에서 구백 사이가 평타 일 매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하루에, 야, 하루에, 하루에 매출이 육백만 원! 어, 하루에 매출이 구백만 원! 자, 이게 얼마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떨어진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거, 이게 그대로 유지되면은 일 등 먹었지. 음. 굉장히 최고점을 찍었을 때, 이, 그니까, 자, 봐요. 이 소설에서, 이 소설은 이 이후로, 그러니까 이 작품은요, 절대로 앞으로 이 초동 매출을 못 넘겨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이때가 이 소설에서 가장 많이 벌었을 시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작가님은요? 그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자, 이게 평타 일 매출이에요. 여기가 레벨업 머신. 레벨업 머신의 경우 최고 매출이 한 팔백육십이었나? 아마 이 정도쯤 됐을 거야. 내가 알기로는 구백만 원은 못 넘었었어, 그때. 어, 구백, 구백만 원을 못 넘었었고, 자, 망한 케이스. 한 삼백에서 오백 사이. 이게 망한 케이스입니다. <laughs> 이게, 이게 최고 매출이 삼백에서 오백이다? 망한 거예요. 이거는 봐봐. 첫 달은, 첫 달은 그래도 천만 원 이상 나올걸? 천만 원 가까이 나오지만, 어, 그 이후는, 아, 그 이후는 어디까지 떨어질지 감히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후는 한 달에 백만 원도 아마 안, 안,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 확률이 높습니다. 백만 원도 안 나올 거예요, 아마. 한 팔십 나오려나? 이렇게 하면? 팔십, 팔십은 나오려나? 진짜 안 나와. 이렇게 하면 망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첫 초동 매출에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사이면요, 망한 겁니다. 이거는 망한 거고, 내가 듣기로는 초동 매출이 백 이하가 있대요. 존재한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와, 초동 매출 백만 원. 이거 일 년, 일 년 연봉이 아마 천, 천만 원? 천, 천만 원? 천만 원 정도지 않을까? 어, 아니야, 이거 초동 매출 백만 원이면 진짜 천만 원도 안 나올 텐데? 한 일 년, 일 년 열심히 쓰시면요. 일 년 열심히 쓰시면 팔백 정도 버실 거예요. 진짜 좆된 케이스예요, 이거는. 어, 이, 연, 아, 이, 어, 연봉이, 어, 대충. 이 정도쯤 된다. 이 말을 드리고 싶었고. 자, 잘된 케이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박. 그러니까, 아, 아니야. 일단 그 전에 중박. 중박. 이야. 이 정도면 소설 쓸만 나지 싶은 거가 천만 원, 천만 원, 천삼백만 원. 이게 이 정도면요, 나름 중박이에요. 굉장히 굉장히 잘 나온 겁니다. 진짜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이 정도면요, 첫 달에 가져가는 돈이 그래도 삼천 이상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아마 첫 달에 한 삼천 이상 가져갈 거예요. 굉장히 이 정도면. 그리고 막 그렇게까지 많이 떨어지지도 않아요. 자, 여기서 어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대박. 대박은 천사백에서 이천 정도 사이를 말합니다.
초동 매출 가장 크게 들어온 게 천사백에서 이천만 원 사이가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대박이에요. 어우, 야, 대박 났다. 이제 진짜 막 처음에 누가 이렇게 하면 와, 대박 났네. 와, 잘 나왔네. 어, 와, 대박 괜찮다 하고 이 위가 <laughs> 초대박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이상. 이게 초대박이에요. 이천만 원 이상이, 아니, 그러니까 초대박이라고 하려면 솔직히 이천오백만 원 이상이지. 솔직히 이천오백만 원 이상이 초대박입니다. 어, 네, 만기풀은 여기 들어가요. 이게 만기풀이에요. <laughs> 이 씨발, 이거 내가 자랑한 것 같아서 좀 안 하려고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이 위가 초대박이고요. 이천오백만 원, 일 매출, 일 매출이 이천오백만 원 이상 찍힌 작품이 몇몇 개 있습니다. 이게 만기풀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는 하기 힘들다는 게 <laughs> 이런 말이었습니다. 자랑을 위한 빌드업이었다고? 자, 그래서 음, 대충 뭐 이거 이거는 내 기준이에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는 내 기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작가들마다 의견은 좀 다를 거예요. 작가들마다 의견은 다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엔 이거예요. 자, 여튼 어 이게 말하는 어 내가 근데 오, 오늘 이거는 여기가 끝입니다. 카카오 대박의 기준은 요 정도다. 어 저가 생각하는 기준은 요 정도가 이제 대박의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런칭 후 런칭 후 런칭 후, 후 사 일 이내에 최고 매출을 보시는, 아, 알아보신 작가라면 대충 어느 정도, 어, 이 정도다. 아, 아, 요렇게 요정, 요 정도 수준이구나 라고 이제 느끼실 거예요. 물론 요즘엔 좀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내가 알기로는 요즘에는 이게 어떻게 됐냐면요. 요즘에는 이게 그 대박이, 대박이 매출이 더 높아졌어. 대박이 더 매, 매출이 높아, 높아졌고 평타 매출이 낮아졌다고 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비릭빈 부익부 현상이 조금 커졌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대박 나면 더, 더, 더 터지고요. 쪽박 치면은요. 그러니까 평타도 이것보다 낮게 터져요. 어, 이제는 육백만 원이 거의 뭐, 육백만 원이 평균 평타선이 아니냐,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이제 더 극과 극이 됐습니다. 자, 이래서 일단은 이게 대충 요 정도라고 아시면 되고, 뭐 일단 이번 영상, 이마 뭐야 이번 영상이래. 어, 일단 여기서 끝입니다.